여러분의 삶에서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지만 오히려 더 멀어지는 듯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까? 더 애쓸수록 문은 더 굳게 닫히고 더 힘을 줄수록 상황은 더 꼬여만 갑니다. 우리는 성공하려면 더 똑똑하게, 더 열심히, 더 오래 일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는 우리가 배운 것과는 정반대로 작동하는 보이지 않는 법칙이 존재합니다. 바로 역전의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당신이 가하는 물리적, 정신적 압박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 존재의 근원적인 에너지 주파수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필사적으로 문을 밀어붙이는 동안 우주는 당신의 그 필사적인 저항의 에너지를 그대로 당신에게 돌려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결핍감, 조급함, 두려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우주를 향해 송출하는 강력한 신호이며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설계도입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아무리 부와 성공을 외쳐도 당신의 존재 깊은 곳에서 결핍의 주파수가 흘러나온다면 우주는 당신의 외침이 아닌 그 깊은 울림에 응답합니다. 현실은 당신의 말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많은 자기 개발서와 긍정 확언이 실패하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당신의 노력은 언제나 당신의 근원적인 주파수라는 필터를 거치게 됩니다. 따라서 진정한 변화는 행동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주파수를 바꾸는 것, 즉 당신의 존재 상태를 전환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그만 밀어붙이십시오. 오늘 우리는 힘이 아닌 주파수로 현실을 창조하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끊임없는 저항의 고리를 끊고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요? 해답은 역설적이게도 힘을 빼는 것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전의 법칙의 핵심입니다. 당신은 원하는 것을 향한 비전은 유지하되 그것을 통제하려는 필사적인 손아귀를 놓아야 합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두려움에 기반한 왜곡된 행동을 정화시킨 전략적 무행동입니다. 양자 물리학의 이중슬릿 실험을 생각해 보십시오. 과학자들이 전자의 경로를 관찰하려 할 때 전자는 파동의 가능성 상태에서 입자의 확정된 상태로 붕괴됩니다.
당신의 불안과 조급함, 끊임없는 확인 욕구는 바로 이 관찰자의 역할과 같습니다. 당신이 두려움의 눈으로 결과를 감시할 때 당신은 무한한 가능성의 장을 당신이 두려워하는 바로 그 현실로 축소시켜버립니다. 당신의 간절함이 오히려 현실 창조의 흐름을 막는 댐이 되는 것입니다. 통제는 에너지의 흐름을 수축시키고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결과가 당신에게 흘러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적 항복입니다. 항복은 의도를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의도의 실현 과정에서 당신의 개인적인 저항, 즉 두려움, 의심, 조급함과 같은 방해 요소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는 절박하게 원하는 상태에서 이미 그것이 당신의 것임을 아는 차분한 확신의 상태로 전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라디오 주파수를 맞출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방송국에 소리를 지르거나 기계를 흔들지 않습니다. 그저 원하는 방송의 주파수에 정확히 다이얼을 맞출 뿐입니다. 당신의 감정이 바로 그 다이얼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고요한 확신과 감사의 주파수에 맞춰질 때 우주는 그 방송을 당신의 현실로 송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내면의 전환이 왜 그토록 어려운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행동과 의식의 구십오 퍼센트를 지배하는 잠재의식 때문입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잠재의식은 과거의 감정적 경험과 반복된 생각으로 프로그래밍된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와 같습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풍요를 원한다고 말하는 순간에도 당신의 잠재의식은 어린 시절부터 축적된 결핍에 대한 수천 개의 데이터를 재생하며 저항합니다. 이것이 바로 내면의 불일치 상태입니다. 당신의 의식적인 마음은 가속 페달을 밟고 있지만 잠재의식은 동시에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언제나 잠재의식입니다. 당신의 정체성, 즉 당신이 자신을 누구라고 믿는지가 바로 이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을 결정합니다. 만약 당신이 자신을 언제나 고군분투하는 사람, 운이 없는 사람이라고 깊이 믿고 있다면 당신의 뇌와 몸은 그 믿음을 현실에서 증명하기 위해 끊임없이 관련 증거를 찾고 그러한 상황을 재창조할 것입니다.
이것은 심리적인 개념일 뿐만 아니라 생물학적인 현실입니다. 후선유전학은 우리의 감정과 믿음이 유전자의 발현 방식을 바꿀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이 지속적으로 스트레스와 두려움을 느낀다면 당신의 몸은 말 그대로 생존 모드에 갇히게 되고 성장과 창조에 필요한 에너지를 차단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바꿔야 할 것은 단순한 생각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이 누구라는 근본적인 정체성 자체를 재설계해야 합니다. 당신은 부족한 존재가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의 장과 연결된 창조자라는 진실을 잠재의식 깊이 각인시켜야 합니다. 이제 이 근본적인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핵심은 의식적 항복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것은 무기력한 포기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포기는 목표 자체를 버리는 것이지만 의식적 항복은 목표는 그대로 두도에 그 결과에 대한 집착과 통제 욕구를 신성한 지성에 넘겨주는 행위입니다. 이는 마치 씨앗을 심고 나서 매일 땅을 파헤쳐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하는 대신 땅과 태양과 비의 지혜를 믿고 기다리는 농부의 마음과 같습니다. 당신의 조급함은 씨앗의 성장을 돕는 것이 아니라 방해할 뿐입니다. 이것을 실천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당신의 감정을 의식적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장 지속적인 감정 상태가 바로 당신의 끌어당김 장을 형성합니다. 결과를 바꾸고 싶다면 먼저 당신의 감정적 기준점을 높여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억지로 긍정적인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재의식은 거짓을 간파합니다. 절망에 빠진 상태에서 갑자기 환희를 느끼려고 애쓰는 것은 더 큰 내적 저항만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대신 당신이 현재 느낄 수 있는 가장 정직하면서도 조금 더 나은 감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황 상태에 있다면 거기서 평온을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대신 아직 내 삶에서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것들이 일부 있다는 중립적인 상태를 찾아보십시오. 가령 숨을 쉴 수 있다는 사실, 지붕이 있는 집에서 잠을 잔다는 사실처럼 말입니다.
이 작은 전환이 당신의 신경계에 안도감을 주고 당신의 주파수를 미세하게 조정합니다. 이 미세한 변화가 쌓여 거대한 현실의 전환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당신의 현실을 다차원적인 에너지장으로 상상해 보십시오. 양자 물리학에 따르면 우주의 모든 것은 본질적으로 에너지와 정보로 이루어진 파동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미래, 즉 건강한 몸, 풍요로운 관계, 성공적인 사업은 이미 가능성의 장 안에 잠재적인 현실로서 존재합니다. 그것들은 각각 고유한 에너지 주파수, 즉 특정한 감정적 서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 미래를 경험하기 위해 해야 할 유일한 일은 당신 자신의 에너지 주파수를 그 미래의 주파수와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공명의 법칙입니다. 당신이 부족함과 두려움을 느낄 때 당신은 부족함과 두려움의 현실과 공명하게 됩니다. 당신이 이미 원하는 것을 가진 사람처럼 온전함과 감사를 느낄 때 당신은 바로 그 온전함과 감사의 현실과 공명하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갖게 되면 그 감정을 느낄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우주의 법칙은 정반대입니다. 당신이 먼저 그 감정을 느껴야만, 즉 그 존재 상태가 되어야만 그에 상응하는 현실이 당신 앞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비밀입니다. 당신은 현실을 좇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 상태와 일치하는 현실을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당신의 감정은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잠재의식에 보내는 가장 강력한 프로그래밍 언어이며 양자장에 보내는 현실 창조의 명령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모든 감정은 미래를 향한 기도입니다. 그러니 당신은 지금 어떤 미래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 개념을 이제 당신의 일상으로 가져와 봅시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당신은 끊임없이 특정 주파수를 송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부 환경에 자동적으로 반응하며 자신의 주파수를 결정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교통체증 때문에 짜증을 내고 예상치 못한 청구서에 불안해하며 다른 사람의 비판에 상처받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창조자로서의 힘을 외부 세계에 넘겨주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힘은 외부 상황에 관계없이 당신의 내면 상태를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오늘 당신에게 드리는 첫 번째 실천 과제는 바로 당신의 감정적 습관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하루 동안 당신이 가장 자주 느끼는 지배적인 감정이 무엇인지 판단 없이 그저 관찰해 보십시오. 그것은 불안입니까? 지루함입니까? 아니면 짜증입니까? 이 감정이 바로 당신의 현재 끌어당김 포인트입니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변화가 시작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그것을 관찰하는 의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조금 더 나은 감정은 무엇인가? 억지로 행복을 강요하지 마십시오. 그저 아주 작은 평온, 아주 작은 감사, 아주 작은 호기심을 찾아내십시오. 당신의 휴대폰 배경화면을 당신에게 평온함을 주는 이미지로 바꾸는 것, 점심시간에 오 분간 자연 속을 걷는 것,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리는 것. 이 작은 행동들이 당신의 신경 경로를 재배선하고 당신의 에너지 기준점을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끌어올릴 것입니다. 이 새로운 내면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할 때 당신은 필연적으로 의심과 저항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오래된 자아와 주변 세상은 당신을 과거에 익숙한 진동 상태로 되돌리려고 할 것입니다. 의심의 목소리가 속삭일 것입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나는 변할 수 없어. 이것은 마치 갓 심은 연약한 묘목과 같습니다. 새로운 의식 상태는 보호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보호적 침묵의 중요성입니다. 당신의 비전과 새로운 감정 상태를 의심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두려움과 냉소주의는 당신의 연약한 믿음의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려움을 조장하는 뉴스나 비관적인 콘텐츠로부터 당신의 내면 환경을 보호하십시오.
당신의 마음은 신성한 정원입니다. 당신은 어떤 씨앗을 심고 어떤 잡초를 뽑아낼지 의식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의심이 올라올 때 그것과 싸우지 마십시오. 저항은 저항하는 대상에 에너지를 부여할 뿐입니다. 대신 의심을 하늘의 구름처럼 그저 바라보십시오. 아, 의심이라는 생각이 떠오르는구나. 그리고 다시 당신이 선택한 감정 상태, 즉 평온과 신뢰로 부드럽게 돌아오십시오. 이 과정은 완벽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넘어졌을 때 얼마나 빨리 다시 일어서는지가 중요합니다. 당신이 이 내면의 안정감을 유지하는 연습을 꾸준히 할수록 당신의 에너지는 더욱 강력해지고 외부의 혼란에 덜 흔들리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외부 세계의 파도에 휩쓸리는 작은 배가 아니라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등대가 되어갑니다. 이 안정된 주파수야말로 우주가 당신의 소망을 실현시키기 위해 움직일 수 있는 명확하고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당신의 현실을 바꾸는 힘은 더 많은 것을 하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존재 상태를 바꾸는 것에 있습니다. 당신은 인간 행동가가 아니라 인간 존재입니다. 당신의 힘은 당신의 내면에서 발산되는 에너지의 질에 달려 있습니다. 투쟁, 저항, 필사적인 노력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밀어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반면 신뢰, 허용, 그리고 고요한 확신은 우주의 무한한 자원이 당신에게 흘러들어오도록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얻기 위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그저 당신이 원하는 것과 같은 주파수가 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이 모든 지식을 실제적인 경험으로 바꿀 시간입니다. 당신이 삶에서 변화시키고 싶은 단 하나의 상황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 명확하고 긍정적인 확언을 종이에 적으십시오. 예를 들어, 완벽한 직업이 나에게 쉽게 찾아온다 와 같이 말입니다. 그 종이를 당신이 계속 확인하지 않을 곳, 서랍 속이나 책 사이에 넣어두십시오. 그리고 딱 한 번 소리내어 혹은 마음속으로 선언하십시오. 이 일은 해결되었다. 그 후 일상적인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십시오. 설거지를 하고 산책을 하고 업무에 몰두하십시오.
앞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그 문제에 대해 확인하고 싶거나 걱정하고 싶거나 무언가 조치를 취하고 싶은 충동에 저항하십시오. 그 충동이 파도처럼 밀려왔다가 사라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행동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우주의 지성에 대한 당신의 신뢰를 증명하는 실험입니다. 이 이십사 시간의 보호적 침묵을 통해 당신은 당신의 통제 욕구를 내려놓고 더 위대한 힘이 당신을 위해 일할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유일한 임무는 당신의 내면의 평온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 평온함 속에서 기적이 자라날 토양이 마련됩니다. 당신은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존재입니다. 이제 그 힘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법을 배우십시오.